와우. 어. 아, 아, 좀 음식 좀 나오면 하죠. 예, 이런 거. 예? 음식 좀 제대로 나오면. 예?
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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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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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나 한 입만 한 입만 줘.
다, 다 풀이하고 팀명 얘기 안 하고 계속 풀이하고 있어가지고 김석진 <laughs> 이러고 했는데 이렇게 통과했어요.
형, 이거 들고 있어 봐봐요. 한 입만 먹을게요. 한 입만 먹을게요.
야, 너 다, 나 끝난, 끝났는데도 너 스파이 같다, 야. <laughs> 진영!
뒤로 가. 아. 뒤로 가세요.
진영!
뭐야?
그냥
죽여줘요.
누구나 잘해.
자, 다음, 비.
야, 이 재밌네.
비. 야, 왜요?
야, 왜, 왜? mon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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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ey.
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열려 있습니다.
야, 큰 거 받았다.
자, 다음.
큰 거 받았어요. 아.
잘한다.
내 노래에 대한 모독이야, 나가. 내 노래에 대한 모독이야, 나가.
형아, 거기 김밥 하나만 던져주면 안 되겠니?
진짜요?
형 천재적인 기술로 받을 거야.
진짜죠? 형 진짜요?
형 천재적인 기술로 받는다.
형, 형 이렇게 던져도 못 받을 거예요.
형 천재적인 기술로 받을 거야.
맛있지? 맛있어, 맛없어? 빨리 맛있는 거 빨리 몸으로 한번 표현해줘.
와! 아, 나 하나 남아. 저기한테 떨군 거 먹는다.
아, 좋겠다, 저기 먹으면. 나 한 입만. 나 밥 먹어야 돼. 저, 저 가지고 싶어?
안 되겠다.
가자.
배식 아니야? 여기 한번 더.
어, 야, 진영이 급식 아줌마 같은데 뭔가?
이거 이거 우리 스테이크랑 같이 싸먹는 거지.
아주머니 많이 주세요.
진영 많이 주세요.
좀만 더 주시면 안 돼? 좀만 더 주시면 안 돼?
아, 뒤에 사람들 먹어야 돼.
아주머니 미워!
이불이면 많이 준단다. 오케이, 됐어.